안녕하세요, 퐁당유니입니다. 언제나처럼 여행을 준비하는 절 가장 설레이게 하는 이것, 바로 숨은 스팟 찾기인데요. 이번엔 필리핀 보홀에서 보석 같은 바다를 찾아 떠나보기로 합니다. 바다에서 바로 접근 가능한 수중 환경이 아름다운 잘 알려지지 않은 숨은 포인트 세 군데 정도 추려서 다녀와 볼까 했는데요. 역시 여행이라는 게 꼭 계획대로 되진 않더라고요.
요거 주사 놓을 때 약간 상처에서 고름같이 나오거든요.
네. 과연 이번 여행 잘 마칠 수 있을까요?
Let's go.
첫 번째 스팟은 댑댑생추어리입니다. 이곳은 미티리조트에서 마린생추어리라는 이름으로 호핑 투어를 가는 곳이기도 한데요. 발리카삭이나 나팔링보다 좋다는 소문도 있고 다녀오신 분들은 하나같이 후기가 좋더라고요. 헌데 리조트의 갑질인가요? 가격이 두 배 이상 올라 이십오 년 시월 기준 기본 요금 육천 페소로 올랐다고 합니다. 두 명이 가게 되면 인당 삼천 페소, 세 명이 가게 되면 인당 이천 페소, 다섯 명 이상은 천이백 페소가 되는 거죠. 이게 저렴해 보일 수도 있는데 셀프 투어의 세 배 이상 가격입니다. 투숙객만 이용이 가능하다는 것도 아주 큰 함정입니다. 그래서 제가 셀프 투어로 한번 다녀와 봤는데요. 구글 리뷰에 셀프로 갔다가 협박을 당했다는 이야기가 있어서 현지 가이드 여러 명에게 물어봤는데요. 명확하게 통일된 답변이 없어서 필리핀 관광객 지원 콜센터에 공식적으로 문의하고 답변을 받았습니다. 해양생물 보호와 방문객의 안전을 위해 꼭 가이드나 투어를 통해 가야 한다는 내용이었고요. 방문 시간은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라고 합니다. 그 밖에 상업적 촬영을 위해서는 따로 촬영 허가나 규정을 확인해야 된다는 내용과 가이드 예약을 위한 방법도 간략하게 알려줬습니다. 저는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필리핀 촬영 작가를 통해서 다녀왔는데요. 작가님 정보는 따로 영상으로 제작해뒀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더보기란에서 확인해주세요. 자, 그럼 출발해 보겠습니다.
툭툭에 네 명 타는 거 가능한 일이었구나. <laughs>
<laughs> 다소 버겁긴 해도 이게 가능하더라고요. 프리다이빙 짐도 뒤에 야무지게 실려 있어요.
여자! 품격 있는 여자!
그렇게 신나게 달려
댑댑 포인트에 도착했습니다.
우측에 있는 저 건물은 샤워실과 화장실인데요. 유료에다가 시설이 열악해 보여서 따로 사용하진 않았어요. 도착하면 아주머니 한 분이 맞이해 주시는데요. 이분께 보트 렌탈이나 가이드를 요청하면 됩니다. 자, 그럼 가장 궁금해하실 가격 정리해드릴게요. 입장료는 인당 백 페소, 현지 가이드도 인당 백 페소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요. 보트는 네 명 기준으로 저희한테 오백 페소 불렀는데요. 리뷰를 보면 시간당 백, 이백오십, 삼백 페소 등 가격이 들쭉날쭉합니다. 개인적인 생각엔 인당 백 페소 정도 생각하시고 비싸게 부르면 잘 흥정해서 지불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곳은 따로 장비 렌탈해주는 곳은 없어서 개인 장비 챙겨오시거나 현지 렌탈샵에서 빌려오셔야 합니다.
이제 여기서 수영을 해가지고 포인트까지 갈 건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꽤 멀리 있는 해상댐목까지 헤엄쳐 가야 합니다. 일단 카메라 물에 넣어봤는데요. 물 색깔이 왜 이리 탁하죠? 뭐 해변가니까 그러려니 하고 쭉 한번 헤엄쳐 가볼게요. 잔디처럼 생긴 이 식물은 seagrass, 해초라고 하더라고요. 바다거북이나 물고기들의 중요한 서식처 역할을 하고 있다고 해요. 화려하고 예쁘지만 독성이 있는 물고기인 lionfish도 보이고요. 초콜릿집 콕콕 박혀있는 초콜릿집 불가사리도 보이네요. 저희는 다들 물과 친숙하고 체력이 좋은 편이라 보트는 렌탈하지 않고 포인트까지 헤엄쳐 갔는데요. 이날 아침 여섯 시부터 나팔링을 다녀와서 그런지 힘이 좀 붙이더라고요. 물과 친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보트 렌탈 필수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댑댑생추어리 옆에 커다란 공사 현장이 보이는데요. 여긴 제이더블유 메리어츠 호텔을 짓는 공사 현장이라고 해요. 이십팔 년쯤 완공된다고 하는데 아마 그때가 되면 이렇게 한적한 댑댑생추어리는 만나기 어렵겠죠? 서둘러 다녀오세요. 한 오 분쯤 수영해서 가다 보면 이런 해상 뗏목이 하나 나오는데요. 여기가 대왕조개 giant clam 포인트입니다. 자, 일단 각설하고 바닷속부터 먼저 구경시켜 드릴게요. 여긴 산호는 거의 없고 대왕조개들이 곳곳에 널려 있는데요. 제가 간 날은 물도 탁하고 횡하니 조개들만 있어서 그런지 솔직히 엄청 예쁘다, 우와 이런 느낌은 아니었고요. 그나마 가까이서 보면 조개 색깔이 오묘하고 무늬가 참 예쁘긴 한데 이걸 보러 굳이 여기까지는 오진 않을 것 같다는 생각? 하지만 실망도 잠시, 바로 산호 포인트로 넘어가자마자 와, 이게 sanctuary지 하는 view가 딱 펼쳐지기 시작하더라고요. 일단 물이 엄청 맑아졌어요. 신기하게 생긴 산호부터 물고기까지 제 시야를 가득 메우기 시작합니다. 제가 이번 다이빙이 발리카삭 나팔링 다음에 간 거였는데 확실히 댑댑생추어리가 관광객이 적어서인지 시야도 더 깨끗하고 물고기도 더 많은 느낌이었어요. 자, 그럼 산호 포인트도 한번 같이 구경해 보실게요.
미티리조트에서 호핑 투어를 오면 가이드들이 빵으로 물고기를 유인한대요. 그래서 이 친구들 밥 주는 시늉만 해도 이렇게 벌떼같이 모여듭니다. 아마 주변에 있던 물고기들 전부 소집된 것 같아요. 여긴 예쁜 산호와 물고기가 있는 곳들은 수심 오 미터 내외라서 프리다이빙보단 스노클링 하시는 분들이 만족도가 높을 것 같아요. 근처에 절벽 포인트도 있긴 한데 발리카삭처럼 아주 예쁘진 않더라고요. 저희는 작가님과 같이 가긴 했지만 엄청 멋진 영상을 찍진 못했어요. 산호들이 낮은 수심이 있다 보니 핀으로 건드릴까 무서워 마음 놓고 다이빙하기가 어렵더라고요. 수심이 얕아서 자꾸 몸이 떠오르기도 했고요. 프리다이빙을 하기엔 약간 아쉽지만 한적하게 물고기를 실컷 구경하고 싶으시거나 예쁜 필리핀 바다의 수중 환경을 촬영하고 싶으시다면 꼭 가보시라고 추천드리고 싶어요. 저도 여기에선 제 영상보다 물고기 영상을 더 많이 찍고 왔거든요. 이제 실컷 구경했으니 헤엄쳐서 다시 쉼터로 돌아갈게요. 아침 여섯 시 반부터 계속 물속에 있었더니 다들 많이 지쳤네요. 사실 다음날도 숨겨진 포인트 두 곳 정도 가서 셀프 다이빙을 할 예정이었는데요. 제가 첫날부터 핀 착용을 잘못해서 발 뒤꿈치가 까졌거든요. 둘째 날까지도 투어 예약이 있어서 밴드 붙이고 하다가 더 심하게 패여버렸어요. 셋째 날까지 이 고통을 참을 용기가 안 나서 숨은 포인트 찾기는 여기서 마무리합니다.
마지막 날인데 바다에 갈 수 있을지 없을지 잘 모르겠어요. 마음은 진짜 굴뚝 같은데 아, 이게 몸 컨디션이 안 따라주네요. 관리를 잘했어야 되는데.
돌아오는 날엔 세균 감염까지 돼서 복숭아뼈 부분이 심하게 부어버렸어요. 그래서 처음으로 공항에서 응급처치도 받아봅니다.
자.
한국 와선 항생제에 재생주사까지 일주일에 세 번씩 맞아가며 매주 피부과 가서 고성방가하고 왔고요. 진짜 별거 아니라고 생각한 상처였는데 그 좋아하던 수영도 한 달을 못 갔어요. 설상가상으로 코로나도 함께 오는 바람에 한 이 주 정도 집에서 푹 강제 휴식했습니다. 여러분도 항상 취미보단 건강 잘 챙기시고요. 언제나 그렇듯 내 몸이 최우선입니다. 다음 영상에선 보홀의 프리다이빙 스노클링 정석이라 불리는 발리카삭과 나팔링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궁금한 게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항상 응원해주셔서 감사하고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